네, 안녕하십니까. 대한스포츠치의학회 부회장 이의석입니다. 저는 오늘 스포츠 치의학에서 치과의사의 역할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저의 약력을 살펴보니 제가 합기도를 시작해서 어, 축구, 배드민턴, 어, 수영, 스케이트, 뭐 보트, 탁구, 테니스 등에 이르기까지 뭐 미식축구와 크로스컨트리까지 다양한 운동을 해왔었더라고요. 물론 최근에는 어, 탁구로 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스포츠 운동 경기라고 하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어, 개인이나 단체끼리 서로 지구력, 기능, 속력 등을 겨루는 활동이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어, 스포츠가 e스포츠까지 점차 확대되는 그런 어, 상황이 되게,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스포츠 가치에 대한 인식을 우리 국민 어, 어, 체육과학연구원에서 살펴본 바에 의하면 건강 증진을 비롯해서 스트레스 해소까지 자기 만족까지 매우 다양한 어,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럼 과연 건강 유지 방법으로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 것인가? 주로 규칙적인 운동, 물론 규칙적인 식사와 수, 충분한 휴식도 포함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아직 어, 생활체육에 전혀 참여하지 않은 분들도 꽤 많은 그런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 지루한 표정이죠. 어, 여러분들도 건강을 위해서 특히 우리 치과의사로서 우리 대한스포츠치의학회에 들어오셔서 어, 스포츠 치의학과 의사로서 어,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스포츠 의학으로 잠깐 살펴보면 뭐 신체 검사라든지 어, 상해평가 관리 등뿐만이 아니라 질병 부상 예방에 대한 교육 및 상담을 통해서 구성원들과의 배려 관리 등 매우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특히 경기력 향상, 관리, 그다음에 예방, 그다음에 환자 그 선수들에 대한 교육, 치료와 재활은 물론 이렇게 역할을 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의학이라고 하면 선수의 치료 및 예방 관리, 그 다음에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치의학과 의학, 그 교육, 그 다음에 스포츠 과학, 운동생리학 등 다양한 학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스포츠의학팀의 치과의사, 의사, 한의사 뿐만이 아니라 치과기공사, 트레이너, 또 생리학자, 물리치료사, 영양사, 코치 등 다양한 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운동의 의학적, 치료적, 기능적 측면에 중점을 두어서 선수와 협력하여 스포츠 성과를 향상시키고 또는 급성 외상이라든지 만성 부상에 대한 치료를 바탕으로 어, 전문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포츠 치의학에서 치과의사 역할은 과연 어떤 것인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얼굴, 두경부, 턱관절, 구강, 치아, 치주 이와 연관된 주위 조직의 질병, 장애, 손상, 기형 및 불균형에 대해 진료하고 교육 관리하는 우리 치과의사의 역할로서 이런 스포츠에서 그 환자를 평가하고 진단하고 예방하고 치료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운동선수의 신체 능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이 좋은 성적을 위한 신체 사용법, 재활치료 등 취급하는 종합적인 전문 치의학이 바로 스포츠 치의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포츠 치의학은 선수 본인을 중심으로 치과의사, 의사, 치과기공사, 물리치료사, 감독 등이 팀을 구성해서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운동선수의 경기력 향상뿐만이 아니라 경기 중에, 훈련 중에 발생한 손상, 치료, 재활, 그리고 예방 등을 위해서 어, 노력하고 있고요. 이 선수를 관리하고 연구를 해서 스포츠 전문 치의학의 역할이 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스포츠 관련 외상의 치료와 예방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들, 그리고 생활체육에 있어서 올바른 운동 방법, 또한 만성질환자의 치료를 위한 운동법 개발 등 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자면 선수의 경기력 향상, 그리고 재활, 치료, 예방, 그리고 선수 관리, 연구 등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스포츠를 즐기고 삶의 질을 향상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이 노화나 질병, 외상 등으로 인해서 저하된 신체 능력을 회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일상생활을 무리 없이 수행할 수 있도록 체력을 증진시키는 것이 이 치의학적, 어, 스포츠 치의학의 에, 목표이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째, 스포츠로 인한 신체 손상의 치의학적 관리. 성인, 둘째, 성인병의 운동을 통한 치료적 관리. 세 번째로 만성퇴행성 질환의 예방 등이 있겠습니다. 스포츠 활동을 통해서 이 최근에 얼굴 및, 어, 구강 악안면 영역의 외상 비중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치과 의사들의 역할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 스포츠 외상은 신체 한 부분에 국한돼서 발생하기보다는 다른 부위 외상과 동반되는 경우가 높으므로 이 스포츠 외상의 예방, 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치과 의사 분들이 많이 배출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 천구백팔십이 년 대한스포츠의학회가 창립되었고요. 저희 대한스포츠치의학회는 이천삼 년 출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현장에서 이 선수들을 부상으로부터 보호하고 선수들의 경기력을 향상시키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 마우스 가드로 치아와 구강 조직, 얼굴, 안면 손상을 예방하는 데 노력을 기본적으로 취하고 있고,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 그리고 선수들의, 어, 여러 가지 관리를 저희들이, 어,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진천 올림픽 선수촌과 최근에, 어, 설립된 이천 장애인 선수촌의 선수촌 치의학실 및 치과 진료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이고 편안한 의료, 의료 서비스를, 에, 많은 선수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진료 장비 보급, 그 다음에 진료 인력 구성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특히 저희들이 정말 장애인 선수들에게, 어, 어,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스포츠 치의학에서의 치과의사의 역할을 보면, 어, 각 운동 종목에 이 치과의사가 스포츠 닥터로 활동할 수 있다는 사실이, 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선수가 스포츠로 인해서 외상이 발생했을 때 치과의사는 해당 선수의 의학 병력과 치과 병력을 숙지하고 있고 선수에게 알맞는 치료 계획을 수립하고 경기에 영향이 미치지 않는 정도에서 치료에 최선을 다하고 때에 따라서는 후송까지도, 어, 책임을 지고 경기를 중단시키거나, 어, 속행할 수 있는 지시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운동 선수들의 신체적, 정신적 차이, 이런 경기 일정들을 고려해서, 어, 팀 닥터로서, 스포츠 닥터로서 역할을 할 수 있고요. 특히 우리 치과 의사들은 금지 약물로부터 이 선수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치료를 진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치의학의 중요성을 우리가 반드시 인지해야 되겠다 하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포츠 치의학의 역할을 보면 스포츠 외상에서 그 스포츠 외상의 심각성에 대한 범국민 차원의 인식 홍보 및 역학조사를 시행할 필요가 있고요. 얼굴, 구강 악안면 영역에 대한 스포츠 외상으로부터의 예방, 또 운동 경기로 인한 얼굴 및 구강 악안면 영역의 외상에 대한 치료법 개발, 이 우리 전문 영역의 생리적 기능과 전신 건강, 그리고 운동 능력과의 관계를 규명하고 운동 경기로 인한 외상 환자들을 평가하고 후송을 지시하고 운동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에 대해서 연구 발전시킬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사진 설명을 잠깐 드리면, 너무 지루한 것 같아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전방 회전 낙법이 되겠습니다. 저도 이걸 어려서부터 익혀가지고 혹시 다쳤을, 다치기 전에, 어, 안 다친, 예방한 그런 기억이 있어서 사진을 올렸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운동선수를 대상으로 하는 진료는 다치고 나서 치료보다 예방, 경기력 향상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대한스포츠치의학회에서는 스포츠 닥터, 스포츠 치의학 팀 닥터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참석하셔서 최소 여섯 시간의 이론 교육과 다섯 시간의 실습 교육을 이수하면 스포츠 닥터로서의 역할이 가능하게 됩니다. 어, 화면에 보시다시피 스포츠 닥터 프로그램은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고요.
어, 스포츠 치의학 팀 닥터 교육 관련 프로그램도 운영이 되고 있으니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은 측박, 측방낙법이 되겠습니다. 측방으로 넘어질 때, 어, 팔로 바닥을 치면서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몸을 보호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예방에 대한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화타의 형 이야기인데, 화타는, 어, 한나라 시대 때 정말 최고의 의사로 평가받는 그런 한의사가 되겠죠. 그런데 이분은 치료에 대해서 정말 일가견이 있어서 임금께서, 어, 상을 주려고 했습니다. 만 화타는, 어, 거절하고 그 둘째 형님, 큰 형님에 대해서 공을 돌렸습니다. 큰 형님은, 어, 치료보다는 예방에, 큰 형님이 가는 마을에는 병이 생기지 않, 환자가 생기지 않는다 하는 그런 예방의 중요성을 그 예전부터 얘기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어떤, 어, 치료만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방을 위해서, 저희들 마우스가드도 예방 아니겠습니까? 이 종합적인, 어, 예방, 종합적인 준비로 체육활동에 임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교육해야 되겠다 하는 말씀을 반드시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문 스포츠 닥터의 역할은 선수들을 부상으로부터 보호하고 예방해주고, 만약 선수가 경기 중 부상이 발생했을 때는 그 정도를 얼른 파악해서 경기를 계속 진행할지 여부를 판단하고, 부상의 정도를 파악해서 정도가 심한 경우에는 즉각적으로 경기를 멈추고 후송하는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경기 종목에 따라서 이 부상 원인을 미리 예상하고 파악하고 이 승패와 징계에 대한 자료를 미리 준비해 놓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경기 중에 간단한 출혈이나 강, 어떤 경한 외상에 대한 즉각적인 치료는 가능합니다만, 경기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정도의 치료는 저희들이 조심해야 되겠다. 그 치료로 인해서 경기의 결과에 판, 어, 영향이 가서는 안 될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위급한 상황이다, 환자를 살려야 되겠다라고 하는 인식되는 경우에만 직접 진료하고, 어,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후송한다든지 다양한 환자를 위한 응급심폐소생술을 한다든지 이런 거를 시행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상 선수에 대한 보고서와 자료도 준비를 하는 것이 당연한 거고요. 어, 본부, 운동본부와 해당 선수, 팀 매니저의 서명을 받아서 어, 보고서에 보관하고 별첨을 해야 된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스포츠 닥터는 선수들의 의무적 인권을 보호하는 것을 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상 선수의 부상 정도가 상대 선수와 코치진에 알려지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한 역할이 되겠습니다. 만약 상대 선수가 어, 다, 상대방 선수의 그 약점을 알게 된다면 어, 경기의 향상, 경기력에 영향을 끼치게 되겠죠. 또한 외부와 언론의 추측성 보도가 나가거나 또는 이 가십거리가 돼서 환자의 그 프라이버시를 어, 침해하지 않을 수 있도록 선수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해줘야 되고 절제된 언어와 행동으로 선수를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어야 한다. 그리고 선수들을 금지 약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야 된다. 그래서 도핑 교육은 필수적으로 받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진은 전방낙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넘어질 때 얼굴, 구강 구조를 다치지 않도록 팔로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꼭 이수하셔서 본인의 신체를 위험으로부터, 위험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기를 권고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전문 스포츠 닥터의 역할은 스포츠 현장에서 중요한 임원이 되겠습니다. 이 각종 경기대회가 안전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무 행정가로서 각종 의무에 대한 규정을 만들어 제한하고 보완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또 사진 설명을 드리면 후방낙법이 되겠습니다. 뇌진탕이 걷어질, 어, 뇌진탕이 일어나지 않도록 뒤로 넘어질 때는 팔을 뻗어서 바닥을 치면서 그 충격을 완화하고 구르는 형태로 몸을 보호하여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팀 닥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운동선수가 부상을 당했거나 건강에 이상이 생겼거나 이런 경우에 선수 개개인의 특성에 맞게 적절한 치료법을 처방하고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서 선수를 관리해주는 주치의가 되겠습니다. 치과의사, 의사, 한의사가 팀 닥터가 될 수 있고요. 스포츠의 운동 경기에 관심이 있는 치과의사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대한치과 스포츠치의학회에서 일정 시간 연수를 거치도록 하여 엄격하게 자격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꼭 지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문 스포츠 닥터는 특정 경기 종목의 팀에 고용돼서 활동하는 팀 닥터로서의 역할도 가능하고요. 이 특정 팀 닥터는 특정 팀에 소속돼서 활동을 하고 기본적으로 해당 스포츠에 관한 이해도가 높아서 선수 관리 시스템과 그 다음에 그 응급진료 체계 등 다양한 관리 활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맡은 팀의 선수들에 대한 부상 방지와 부상 선수에 대한 재활치료 등을 수립하는 그런 역할을, 전문가적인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요. 도핑 방지를 위한 사전 교육도 담당하고 각종 검사를 통해서 선수들의 체력을 측정하고 코칭 스태프에게 알려서 경기에 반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또한 부상 정도 파악에 따라서 이 선수들 연봉 결정 시에도 합리적인 단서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뭐 선수들의 가족과 부모, 코칭, 또 선수 구단 간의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해서 자칫 있을 수 있는 그런 갈등을 봉합해주는 그런 큰 도움 역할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팀 닥터는 일 차 진료 영역을 숙지해서 현장에서 적절한 치료를 할 수 있어야 되고, 해당 전문의에게 자문 요청 의뢰도 해야 되고, 이러려면 사실은 선수를 아끼는 소명의식과 책임감, 스포츠에 대한 애정과 사랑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이 스포츠와 사람에 대한 사랑, 어, 인본주의가 바탕이 되어야 된다. 여기서 사랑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치과에서는 치의학을 스포츠에 적용해서 스포츠의 과학화를 이뤄내는 선구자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치과에서 치과의사도 아이오씨 위원과 국제 스포츠 무대에서 전문 행정가로 활동, 많은 활동하여 주시기를 기대드리고요. 이런 다원화된 사, 세상에서 치과의사로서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스포츠 치과의사로서 역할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스포츠라는 거는 정정당당히 싸워서 승부를 내지만 패배를 부끄러워하거나 아쉬워하지 않습니다. 이 선진화되어 있는 우리 대한민국 스포츠 치의학, 치의학의 면모를 널리 어, 어, 베풀어 주시고 사회와 세계를 건강하게 만드는 활력소로서 국민과 함께하는 치과의사상을 세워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